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때에 아말렉이 이르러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 세상 뒤에는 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세상이 있습니다. 보이는 세상은 보이지 않는 세상의 영향을 받고 있으며 이 보이지 않는 세상을 흔히 영적인 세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을 보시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즉 믿는 자들의 삶은 한마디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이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려고 할 때마다 이 사단은 항상 방해를 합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인들을 실족시켜서 그들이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도록 지옥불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악마, 악한 마귀들과 그 하수들은 계속해서 교회와 성도들을 훼방하고 있으며 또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는 믿음으로 전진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전쟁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을 향해 행진한 도중에 아말렉 족속이 자신들의 영토에 들어온 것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지치고 연약한 상태에 있을 때 비겁하게 기습해 공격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싸움이 시작되는 사건을 본보기로 말씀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를 향해 손을 들라입니다. 8절을 보시면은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길을 하염없이 걷다 보니 지쳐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이제 르비딤에서 잠시 쉬어가려고 하는데 이 아말렉 족속들이 와서 그들을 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육체적으로 지쳐있고 잠시 멈추고자 그 모든 여정을 르비딤에서 풀고 피로를 풀었습니다. 또 많은 여정 가운데서 목말라 있음으로써 고통스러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쳐서 물을 내셨고 그들의 그 갈증을 해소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르비딤 근처에 살고 있는 아말렉 족속들이 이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들의 거주한 땅에 들어와 물을 마시며 쉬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르비딤에서 물에 이어서 두 번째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믿음의 행진을 가로막는 이 아말렉 족속은 에돔에서 갈라져 나와 시내 반도에서 자신들의 세력을 키워가며 유랑하던 목축업을 하고 있는 유목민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가려면 이 아말렉과 싸워서 이겨야만 하는 모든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을 지키고 나가려면 사단과 싸워서 이겨야 하는 상황이 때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또 뒤처지지 말아야 됩니다. 또 원망과 불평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사단 마귀는 항상 우는 자를 돌아다니며 찾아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말씀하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사단에게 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으려면 늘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늘 믿음으로써 행진해야 될 것입니다. 이 아말렉이 길을 막고 있는 그 상황에서 구절을 보시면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아말렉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마음이 강한 자, 또 용기 있는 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선택해야 했고 이스라엘 이끌고 나갈 수 있게 강인한 여호수아가 지도자로서 또 선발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 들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갈 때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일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모세가 기도함으로써 싸움에 나가서 싸울 수밖에 없고 이 싸움을 피할 수 없게 필요한 장정들을 선택해서 싸움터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싸움의 원인은 르비딤 지역의 자원이 풍족하지 못한 이유고 두 종족이 함께 사용하기는 충분하지 못한 이유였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풍부한 물 공급이 그들 아말렉들을 싸움을 부추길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과 강한 용기를 지닌 지도자적인 인물이며 모세의 후계자로 또 훈련을 잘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로부터 지휘권을 이음받았고 그 지도자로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로부터 여호수아와 같이 인정받고 또 사랑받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8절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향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한 자들을 뒤에서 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하시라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신명기 25장 19절을 보시면은 내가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아말렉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할지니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말렉 족속들을 천하에서 이 땅에서 완전히 없애버리라고 말씀하셨고 또 그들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앞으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아말렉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약한 자를 괴롭히고 또 앞길을 가로막고 훼방하는 자들이 있으나 그들을 두려워 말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으로써 우리가 싸워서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출애굽기 33장 11절을 보시면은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임하셔서 친구들과 얘기한 것처럼 대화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회막을 여호수아는 떠나지 않고 그 회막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계속 교제하심으로써 임재의 통로를 열어놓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해방하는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려면 주님의 임재가 있는 곳, 예배의 처소로 우리가 나와야 되고 또 예배의 처소를 떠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또 기도로 나가야만 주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기도로 승리하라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투의 경험도 없고 무기나 또 갑옷으로 무장하지 않는 무방비 상태에서 싸움에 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그들의 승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군사는 누가 봐도 패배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의 상징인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올라가 지도자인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연약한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신의 지원군으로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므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또 간절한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15장 15절을 보시면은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고 말씀하고 있으므로 우리가 믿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고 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한 사람의 기도보다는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빨리 나타나게 됩니다. 10절을 보시면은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함께 올라가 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도의 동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서 20절을 보시면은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이렇게 땅에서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서 무엇이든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구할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렇게 두세 사람이 함께 있을 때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는 합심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그 구하는 모든 기도에 더욱더 기뻐하신 것입니다. 또 기도해 주는 동역자가 옆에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좋은 일이고 기쁜 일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7절에서 40절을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도 최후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실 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기도하러 겟세마네 동산을 올라가신 것입니다. 그만큼 합심 기도와 중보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힘을 다해 아말렉과 싸웠는데 승리는 독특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11절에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가 손을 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습니다. 그러나 손이 내려오면은 아말렉이 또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모세의 손은 다른 사람과 똑같은 평범한 손이고 이스라엘의 승리는 모세의 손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능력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애굽에서 출애굽하기 전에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를 가르고 반석을 쳐서 물을 냈던 그 기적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간절히 구하고 그분의 권능이 다시금 역사해 주도록 모세는 중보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기도가 중단되는 의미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때는 아말렉이 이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우리가 기도를 멈추게 되면은 사단이 공격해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12절에 보시면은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은 아론과 훌을 말합니다. 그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돌 위에 앉히고 이쪽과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모세의 손이 피곤함으로 인해서 자꾸 내려므로 아말렉이 공격해서 또 이스라엘이 짐으로써 그 손이 내려오지 아니하도록 모세의 돌을 취에다가 모세를 그 돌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팔을 잡고 있을 때 그 팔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함으로 이스라엘이 이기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 모세는 80세의 고령의 나이였습니다. 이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손을 들고 기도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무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모세를 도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동역자가 그만큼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네.
아론과 훌이 돕지 아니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실 사단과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는 최일선에서 고군분투하는 교회 지도자는 사단의 공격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힘을 잃지 않도록 중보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멘.
때로는 아론과 훌처럼 기도와 격려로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세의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자 13절에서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 전쟁에서 이제 승리하고 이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쳐서 이긴 것은 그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승리를 위해서 모세가 드린 간절한 기도의 결과이고 하나님의 권능이 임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싸움에서 이겼듯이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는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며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훗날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있어서 용기와 승리의 확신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또 보고 듣고 여호수아의 귀에 들려서 그 아말렉을 도말한 것을 기억함이 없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말렉과 싸움에서 이긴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들어서 가나안 족속들과의 싸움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만 의지하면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도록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전쟁을 통하여서 장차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전쟁을 몸소 체험하여 이스라엘의 지도자의 자질을 갖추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을 도말하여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하셨는데 아말렉 족속은 철저하게 징벌하게 된 이유는 에서의 후손 에돔 땅에서 분리해 나온 에서의 피를 받은 같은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혈족임에도 불구하고 무자비하게 비겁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에서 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기습 공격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을 완전히 도멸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에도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진멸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히스기야 왕 때 시므온 지파에 최종적으로 성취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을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이와 같이 인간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결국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잠언서 19장 21절을 보시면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의뢰할 때 그 크신 능력을 덧입게 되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믿고 항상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입니다. 모세는 그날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니시라고 15절에 불렀습니다. 여호와 니시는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과거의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찬양으로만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 단을 쌓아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는 모세의 신앙적인 고백이고 하나님을 자랑스러운 승리의 근원이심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행진 가운데 홍해와 또 마라, 엘림 그리고 르비딤까지 하나님의 구원은 언제나 변함없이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로운 생활에 있어서 전적으로 그분만 의지해야만 함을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16절에 대대에 싸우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아말렉 족속은 하나님의 성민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말렉 족속을 남겨두었다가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훈련시키기 위해 그들을 통해 훗날에 완전히 멸하셨습니다. 이 아말렉 족속을 남겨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하나의 하나님의 전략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를 우리들에게 많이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잘못에 대한 징계를 내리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믿음과 기도로 살아가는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절에서 4절을 보시면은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이며 이 신령한 음식은 만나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신령한 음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마셨던 반석에서 흘러나온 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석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죽었을 때 그는 그 피는 한없이 흘러내렸고 그 피에 젖은 자, 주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되었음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갈 때 많은 위로를 받게 되고 르비딤에서의 전쟁처럼 우리의 신앙도 승리하게 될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말렉과 싸움에서 있어서 모세의 그 기도를 통해서 아말렉을 이김같이 우리가 항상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것이고, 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도우시고 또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을 믿으시고 늘 믿음과 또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